경기도권을 중심으로 초중고등학교 공교육 현장 이십여 곳에는 매주 기도와 예배가 함께하는 학생들의 동아리가 있습니다. 학부모 기도회로 시작돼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이 직접 기독교 동아리를 만들게 된 이 사역에는 최새롬 목사의 헌신이 있었는데요. 학교 내 기독교 동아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고 있는 그 뜨거운 현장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봅니다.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하늘가족교회 한 공간에서는 매주 월요일 아주 특별한 기도회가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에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기도회는 성남의 한 초등학교 학부모들이 우리의 아이들과 학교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모여서 학교를 위해서, 선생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고요. 단순히 초등학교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학교들과 그리고 그 학교 가운데 기도 모임이 일어나서 우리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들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임이 되는 어, 기도 모임입니다. 나의 삶을 다스리고
학교 현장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학부모들은 이 기도 시간을 통해 주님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초등학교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 그리고 모든 교직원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것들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나고 계십니다. 우리 선생님들 지치지 않도록 그리고 그들의 귀한 가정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초등학교와 귀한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위하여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독천초등학교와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 그리고 모든 교직원들을 위하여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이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좋은 것으로 그리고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고 계십니다.
기도하는 그 모임을 통해서 우리 어머님들의 그 마음들이 회복되어지고 많은 도전이 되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이 기도 모임이 한번 나오고 나니까 더욱 이 사모하게 됐고 이 기도 모임을 통해서 더 많은 기모, 기도 제목들을 알게 됐고, 그럼으로 인해서 제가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 또 저희 기도 제목들도 나누면서 엄마들이 먼저 그런 것들을 놓고 기도한다는 게 전 너무 좀 놀랬어요, 사실은. 그리고 학교를 통하여서 이런 모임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도 더욱 놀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도 모임이 아이들이 이제 자라서 초등학교를 졸업하잖아요. 졸업을 해도 이 모임이 계속 지속이 돼서 이 지역의 학교를 위해 그리고 가정을 위해 계속해서 이 기도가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또 이 기도회를 통해서 감사하게 중학교 기도회도 세워졌거든요. 예배도 세워지고 이 모임들이 지역에 그리고 저희 한국 교회에 계속 세워져서 예배 운동이 일어났으면, 기도 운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스무 개의 학교에서 예배를 섬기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뭐 점심시간대 하는 데도 있고 방과 후에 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그 주중 시간을 통해서 하는 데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모임들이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모여서 시작되는 모임이라서 아이들이 기도하면서 어, 점점 예, 예배 인원이 늘어가는 거예요. 그 부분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이 초등학교 학부모 기도를 통해서 올해에 이 성남, 광주, 용인 지역에 일곱 개 학교의 예배가 생겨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있는 중학교 기독교 동아리는 규모가 얼마나 되나요?
네네. 어, 지금 한 칠십 명에서 팔십 명 정도 아이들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반이 스무 명이니까 반으로 따지면 한 네 반, 다섯 반 그렇게 오고 있죠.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네. 어, 잘 오셨습니다.
어, 예. 아이들 아직, 예, 안 끝난 거
네. 아, 네, 저희 권준경 선생님이시고요. 저희 학교 안에 아이들에게 도전을 주고 처음 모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잘 아이들을 이끌어주고 도움을 주신 선생님이십니다. 또 우리 부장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회에서 권사회나 당회나 담임 목사님 이렇게 해서 학원 복음화가 이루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력하는 데 적극적으로 지금 돕고 계신 중등부 부장 선생님이시고요.
아니 오늘 딱 보여주는데 막 다 떠들고 있어. 막 이런 거 대박이지. 너네 믿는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우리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이 되면 학생들은 찬양과 기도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이 학교 현장에서 예배와 함께 세워질 수 있도록 최세련 목사는 얼마 전 몸담고 있던 교회 사역까지 내려놓으며 이 사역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좀 아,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넌 나의 기쁨이다. 시작. 다음 구절, 다음 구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가까워졌다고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왔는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또 한 가지 알려고 하는데요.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구절이요. 시작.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네. 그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직접 우리에게 왔다. 네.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의 이름, 그 이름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셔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떠한 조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친구가 한 명쯤은 나오지 않을까, 그게 하나님이 한- 찾으시는 한 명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정말 그 느껴지고 앞으로 더 활성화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 자리가 되게 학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이 자리에 와서 만나는 게 굉장히 은혜가 되고 이렇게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예배, 예배가 중심이지만 학교 현장에 들어가 보면 다양한 아픔을 가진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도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학교에 너무나 많은 민원이 들어와서 일주일 동안 뭐 백 건이 넘는 그 민원 처리하느라고 학교 행정이 마비가 되는 정도라서 정말로 학교를 위한 그리고 교사를 위한 그 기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아이들이 요즘에 어 워낙 많은 미디어에 노출되고 좀 세상 가치관에 지내다 보니까 돈이 최고라는 그 인식 속에서 돈을 못 벌면 이제 실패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많이 죽고 싶다, 뭐 학교를 관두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점점 늘어나는데 그 친구들이 이 모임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회복을 얻고 행복했으면. 네. 그럼
선생님 지금 가시는 곳은 어딘가요?
아, 네. 지금 중탑 사회복지관 가고 있거든요. 왜 복지관에 가냐면 학교마다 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예배 드리면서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 음, 그 복지관이랑 이렇게 혹시 연결이 돼서 아이들을 지원할 수는 없을까라고 해서 한번 용기를 내서 찾아가 봤었죠. 그랬더니 도울 방법이 있고 그 아이들 명단을 주시면 복지관에서 이렇게 검토 후에 아이들에게 어, 복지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하셔서 학교에 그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친구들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도울 수 있고 할 수 있는 부분에 이렇게 관장님한테 어, 도움을 구했었는데 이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고 또 이 아이들의 그 상황이나 여러 가지를 좀 학교에서 정리해서 주시면 어, 이렇게 학교랑 연결해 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갖고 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학교 아이들 한번 봐주시고 어떻게 좀 매칭을 시킬 수 있을까 이 부분 좀 생각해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좀 명단 주시면 저희들이 좀 가정 방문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죠.
음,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뭐 교회 장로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사실 제가 이제 그 복지적인 측면에서 일에 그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에, 목사님처럼 학교에 가서 학교 아동들을 대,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사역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저희들도 학교의 문을 여러 번 두드려보고 또 복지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같이 협력하자고 일을 이야기를 해보고 하지만, 에, 학교에서는 좀 폐쇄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특히 종교적인 색깔을 가지고 학교에 접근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이렇게 학교를 많은 학교하고 같이 협력해서 또 아동들의 어떤 그런 영성을 위한 어떤 교육을 하신다는 걸 듣고 참 대단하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그런 그 이런 프로그램이 예, 복지적인 거하고 같이 이래 뭔가 융합을 한다면 더 큰 시너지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정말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사랑이 더 크게 전달될 수 있고 또 좀, 또 좀 부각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할렐루야 교회 전임으로 섬기고 있었어요. 저희 할렐루야 교회는 정말 귀한 교회입니다. 원로 목사님이신 김상복 목사님, 그리고 지금 담임 목사님 김승욱 목사님, 정말로 건강한 목회를 하시고 있고 행복한 목회를 하시고 있는 그 리더 밑에서 사역한다는 게 너무나 큰 행복이었거든요. 이상하게 자꾸 학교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아이들 보면 심장이 자꾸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계속 기도하면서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이제 와이프와 대결했죠. 안 되겠다. 전임 사역을 하면서 학교 사역 스무 군데가 넘는 거가 점점 이제 병행을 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에게 정말 미안한데 내가 학교 사역에 좀 전념하면 안 되겠냐라고 했는데, 그런데 네가 기도하고 마음이 아닌 것 같으면 안 하겠다라고 했는데, 와이프가 당연히 기도하고 나서 주님의 뜻 같다. <laughs> 네, 그러면서 이제 내려놓게 됐죠. 근데 이상하게 다음 세대 그리고 학교에 있는 아이들만 보면 심장이 자꾸 뜨겁게 타올라서 이 사역을 해야겠다 생각하면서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계획과 비전은 지금 한국에 만 천 개의 학교들이 있거든요. 지금 스무 개 학교의 예배가 세워졌잖아요. 한국 교회가 함께 동참해 주셔서 한 학교 한 학교만 담당해 주신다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이 전수되고 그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어떤 한 사람의 운동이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의 모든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예배 운동을 통해서 예배를 통하여서 다음 세가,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귀한 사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이제 공, 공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그 흘러나가는 아이들, 이렇게 선생님들이 미처 손을 내밀어서 도울 수 없는 아이들이 간혹 있잖아요. 많이 있죠.
그런 아이들을 그냥 학교에서는 더 이상 어떻게 다룰 수 없겠다 하고 힘들어할 때 그런 자녀들, 그런 학생들을 중, 어, 초점을 두고 들어가서 학원 사역을 한다면 그들의 상담자가 되어주고 어, 그들에게 이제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역을 어, 감당할 수 있다면은 학교를 돕는 차원에서 교회가 들어가 좋은 협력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꼭 우리 교회로 인도하기 위해, 우리 교회로 전도하기 위해서라는 그러한 마음을 내려놓고 한 영혼을 돕는다, 한 영혼을 살린다. 학교에서 미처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또 감당하기 힘든 아이들을 우리가 들어가서 주님의 사랑으로 돌보고 상담해주고 좋은 학교의 학생들로 세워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들어간다면은 학교에서 굉장히 환영을 하고 서로에게 윈윈이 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공교육 현장에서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기독교 동아리 사역에 힘쓰고 있는 최새롬 목사. 지금의 작은 예배 씨앗들을 통해 다음 세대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함께 응원합니다.